디스크나 협착증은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디스크를 원상태로 회복시켜주면 모든 것이 해결되겠죠. 문제는 디스크가 스스로는 자연 치료력이 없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제애정형외과 서희수 원장입니다. 디스크는 한번 손상이 되면 저절로 낫거나 재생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이유로 디스크 협착증 환자분들 중에서는 아예 치료를 포기하고 통증 주사만 맞으시거나 비교적 큰 수술인 인공 디스크 수술까지도 고민하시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상된 디스크를 복원하는 방법은 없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스크의 구조를 살펴보면 먹는 호떡과 비슷합니다. 디스크 내부에는 꿀같이 끈적한 수핵이라는 물질이 들어있고요. 외부는 단단한 섬유준 인대로 둘러싸여져 있어요. 허리 디스크나 이 척추관 협착증 등 모두 외부의 섬유준 인대가 찢어지면서 내부의 수핵이 빠져나가는 현상에서 이 병이 시작이 되는데요. 디스크 내부의 수핵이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면은 디스크 탈출증이라고 하고요. 수핵이 조금씩 조금씩 빠져나와서 결국 디스크의 높이가 낮아져 신경관이 좁아지게 되면 이것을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부릅니다. 디스크나 협착증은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디스크를 원상태로 회복시켜주면 모든 것이 해결되겠죠. 문제는 디스크가 스스로는 자연 치료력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눌려진 디스크가 원래의 높이로 쭉 펴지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튀어나온 디스크만 제거하거나 협착된 신경관을 넓혀주는 수술만을 시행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디스크 복원술이라고 해서 손상된 디스크를 원래 모양으로 좀 복원하는 치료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 디스크 복원술의 원리는 펑크난 타이어의 찢어진 부분을 땜질하고 그 속에 공기를 불어주는 것과 비슷한데요. 먼저 디스크 외부의 섬유준 인대 손상은 생물학적으로 합성된 특수 콜라겐을 주입을 해서 치료하게 됩니다. 부분 마취 하에 이 영상을 보면서 미세 바늘로 콜라겐을 주입을 해요. 그러면 이 콜라겐이 시간이 지나면서 찢어진 섬유준 인대의 재생을 돕게 되는 원리가 되겠고요. 이건 마치 타이어를 땜질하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도 디스크 내부의 수핵이 별로 남아있지 않을 때는 히알루론산이라는 물질을 주입을 해서 디스크 속을 팽창시켜 주기도 합니다. 미국의 코넬대학교 병원에서 개발한 방법인데요. 타이어 속에 공기를 집어넣어서 이 빵빵하게 부풀려 주는 것처럼 디스크의 내부를 채워서 납작해진 디스크가 이 높이가 원래대로 회복되도록 하는 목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디스크 복원술로 디스크를 원래대로 회복하면 치료가 끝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디스크 높이가 낮아지지 않도록 잘 유지를 해줘야겠지요. 이때 중요한 것이 바로 올바른 자세인데요. 양반 자세라고 해서 옛날 양반들이 이렇게 뒷짐지고 허리를 뒤로 이렇게 젖히고 걸었잖아요. 이 양반 자세를 계속 습관화하시면 허리뼈 정렬이 약간 앞으로 볼록하게 휘어지게 됩니다. 이 상태가 유지되어야 허리가 스프링처럼 완충작용을 할 수 있어서 디스크에 가해지는 하중이 줄어들게 되고요. 결과적으로 복원된 디스크의 높이도 잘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디스크 협착증에서 손상된 디스크를 복원하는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디스크도 적절한 치료를 한다면 회복할 방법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통증 주사만 맞지 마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만 이 모든 치료는 개인 차이가 있다는 점 이해하시고 전문의의 도움 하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시기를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제애정형외과 서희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